2024년 말 테슬라 주식 가격에 대한 ChatGPT-4의 전망에 대한 최신 기사 요약입니다. 본 기사는 최첨단 인공지능 플랫폼인 ChatGPT-4가 2024년 말 테슬라 주식 가격을 전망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주요 내용. 전체적인 전망. 2024년 초 전기차 EV 업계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2월 이후 상황이 호전되면서 테슬라 주식 가격 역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가격 인하, 판매 부진, 경쟁 가열화 등 부정적인 요소도 지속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ChatGPT-4의 예측. 핀볼드는 OpenAI의 챗GPT-4에게 2024년 말 테슬라 주식 가격을 예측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ChatGPT-4는 주가 범위를 $190에서 $220 사이로 예측했습니다. 이는 2024년 3월 1일 종가와 비슷한 수치입니다. ChatGPT-4는 테슬라의 지속적인 혁신, 높은 기술력, 생산 증대 등 긍정적인 요소를 언급했습니다. 하지만 높은 금리와 감소하는 소비 지출 등 현재 시장 상황을 부정적인 요소로 지목했습니다. ChatGPT-4의 추가 분석. 핀볼드는 챗GPT-4에게 bull case와 bear case 시나리오를 제시하도록 요청했습니다. Bull case $280에서 $300, 혁신적인 기술력, 시장 선두 지위, 새로운 시장 진출 등을 고려한 긍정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Bear case $150에서 $170, 경쟁 가열화, 경기 침체 취약성, 운영상 문제, 공급망 차질 등을 고려한 부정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시장 반응. 2024년 3월 4일 시장 개장 직후 테슬라 주식은 4.19% 하락하며 194.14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. ChatGPT-4는 2024년 말 테슬라 주식 가격이 큰 폭으로 변동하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지만 전기차 산업 전망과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. 분명 테슬라의 시대는 올 거라 믿고 확신합니다. 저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. 테슬라 주주님들 힘든 시기 잘 견뎌내시고 더 밝은 미래를 상상하며 인내하시면 어느덧 경제적 자유를 얻는 날이 올 거라 확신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